어, 평안한 주간 보내셨죠? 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고 새롭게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에게 검은색 구두 두 켤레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검은색 두 켤, 아니, 검은색 구두 두 켤레가 있는데 한 켤레는 진짜 큰 마음 먹고 산 오십만 원짜리 구두인 거예요. 오십만 원, 구찌 막 이런 걸로 막 좋은 걸로 하나 샀어요. 명품 구두예요. 그런데 나머지 구두는 어쩌다가 길 가다가 발견한 만 오천 원짜리 구두예요. 예, 만 오천 원짜리 똑같은 색깔의 구두입니다. 그런데 만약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 검은 구두를 신을 상황이 주어진 거예요. 뭐 예식장을 가든 뭐가 되든 검은 구두를 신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오십만 원짜리와 만 오천 원짜리 중에 어떤 걸 신으시겠습니까? 만 오천 원짜리 신겠죠. 그죠? 오십만 원짜리 신을 수 없잖아요. 그 젖잖아요. 그 상하잖아요. 그럼 안 되지 않겠습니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누가 오십만 원 이상 되는 신발 막 검사하고 이러지 않는 <laughs> 이상은 그 만 오천 원짜리 신지 않겠어요. 만 오천 원짜리 신고 이제 나아갈 겁니다. 싸니까 그날 신는 거예요. 그죠? 비가 올 때 싸니까 그날 신는 거고, 싸니까 비와도 부담 없이 선택하는 겁니다. 아마 신으면서도 오히려 돈 벌었다 생각할 것 같아요. 그지 않겠어요? 어, 오십만 원짜리만 입고 만 오천 원짜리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런 말, 마음을 가지고 편하게 생각하며 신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물질의 가치에 대한 부분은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물질의 가치에 대한 부분 우리가 놓, 놓칠 수가 없어요. 물질을 통해 생활이 이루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물질의 소유 유무 그리고 소유하는 정도에 따라서 사람의 가치도 높게 혹은 낮게 평가되어지기 때문에 그게 세상의 그런 음, 뭐라 그럴까요? 안 좋은 방식이잖아요. 그죠? 법칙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물질에 대해서는 그렇게 어, 놓치고 살 수가 없어요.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죠. 그래서 값이 싼 것은 쉽게 여겨지고 쉽게 사용되어지고 값이 비싼 것은 귀하게 여겨지고 소중하게 어, 사용되어지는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라는 곳에서의 어, 어떻게 보면 당연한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한테 한번 질문하고 싶은데, 여러분에게 만약 가치가 매겨진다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격이 매겨진다면, 가격이 만약에 매겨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값어치의 사람이고 싶으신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또 어느 정도의 값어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신가 모르겠어요. 비싼 값으로, 비싼 값으로 인정되고 싶으신지 아니면 싼 값으로 인정되고 싶으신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왕이면 비쌌으면 좋겠어요. 박현일이라는 사람의 값어치가 다른 사람보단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단 더 다른 사람들이 날 크게 인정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게 대부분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그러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십 원하고 백 원짜리 가치가 있다고 했을 때 나는 십 원짜리고 싶어요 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다 어, 이왕이면 백 원짜리가 좋겠죠. 그죠? 천 원짜리가 있다면 백 원보단 천 원짜리가 되고 싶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어, 되고 싶은 그런 가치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는 가정이 아니라 현실이죠. 어, 사람을 값으로 환산해서 가치를 매기잖아요. 우리의 사는 곳이 그렇잖아요. 세상이 그렇지 않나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는 자신들의 값을 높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요. 최선을 다합니다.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이고 노력을 들여서 계속해서 자신의 값을 높이고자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예전에 어느 방송에서요, 아이 한 명을 낳아서 대학을 졸업하기까지 드는 비용이 대략 삼억 정도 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다 삼억 이상 되는 사람들이에요. 예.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이 먹고 지내고 하는 것들 다 계산해 보니까, 교육받고 하는 모든 것들, 옷 입고 이런 것들 다 해보니까 삼억 정도가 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여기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여러분들 결혼도 할 거고 뭐 좋은 거 더 많이 드실 거고 여행도 다니실 거고, 그러면은 여러분의 가치는 삼억보다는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돌아가실 때, 너무, 너무 긴 이야기인가요? 여러분들이 죽을 때, 저와 여러분이 죽을 때, 그때는 삼억보다는 더 많은 돈이 우리들 가운데 투자되어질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가치는 삼억보다는 더 성장하겠죠? 늘어나겠죠? 그래서 저는 생각해 봤어요. 얼마 정도면 될까? 내가 죽는, 죽는 날까지 돈이 이제 차곡차곡 쌓인다 그랬을 때 나는 얼마까지의 가치를 가진 사람이 될까 생각을 해봤더니 뭐, 뭐, 못해도 한 십억 이상은 될 것 같아요. 뭐 사람마다 편차는 있겠습니다만 어떤 사람은 오십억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어떤 사람은 백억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어쩌다가 로또 맞았는데 막 삼백억 빡, 빡 터진 거예요. 그럼 삼백억 가치가 되지 않겠어요? 뭐 사업이 잘 된 사람은 더 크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삼억을 깎아먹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가치들이 이렇게 되어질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란, 이는 세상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십억짜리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계산 방법으로 내가 먹고, 내가 쓰고, 내가 교육받고, 내가 활용하고 이런 것들을 돈을 다 계산해서 나온 값이 십억, 오십억, 백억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에게 십억짜리 인생이 되어져야 된다, 오십억짜리 인생으로 살아야 된다, 백억짜리 인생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어느 곳에서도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관점은 백억짜리 삶이면 잘 살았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얼마짜리에 묶여 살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얼마짜리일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짜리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예수님짜리 인생. 왜냐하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예수님짜리인 우리의 인생의 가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존귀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요, 새 언약에 대한 말씀이 등장해요. 새 언약에 대한 이야기가 어, 설명되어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설명된 새 언약이 있다면 그럼 옛 언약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옛 언약이 있으니까 새 언약이라는 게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 옛 언약은 무엇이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약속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너희들이 나와 함께하면, 너희들이 나를 잘 섬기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고 너희들과 함께 해주겠다. 그러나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너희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너희들이 나에게 등을 돌리면 너희들에게 징계하겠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간에 맺은 언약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파기되어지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하나님께 등 돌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언약이 파기되어져요. 그러면서 그것은 옛 언약으로 불려지고 새로운 언약이 등장하게 되어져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언약을, 약속을 맺으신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이 뭐냐면 바로 <clears throat> 옛 언약과 같이 돌비가 아닌 언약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의 심비에 기록된, 그러니까 마음속에 기록된 언약이다라는 건데, 이전에 옛 언약이 외적이고 율법적이고 임시적인 것이었다면 지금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새 언약이라는 것은 내적이고 영적이고 영원한 것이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언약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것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죄를 기억치 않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를 통해 구약시대에 이미 언급되어진 새 언약에 대한 부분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언급된 새 언약이라는 것은 신약시대, 곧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완성되게 되어져요. 완성되게 되어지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잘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하심이라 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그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면, 심비에 새기면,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고 천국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핵심인데, 이게 바로 새 언약이다라는 거예요. 새 언약.
너희들이 나를 따르면 축복 주지만 따르지 않으면 벌 주겠다. 근데 그거 파기됐다. 없어져 버렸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새롭게 언약을 맺어주시는데 이 언약은 영원한 언약인데 내가 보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희들 가운데 영생을 주겠다라는 이 새로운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 보여주셨다. 우리에게 어, 주어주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새 언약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어지는 언약이 아니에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약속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새 언약이라고 표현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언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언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가치가 얼마만한 것인지를 설명해줘요. 우리 여러분 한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 말씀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어요. 뿐만 아니라 새 언약을 통해 우리의 가치의 크기를 깨닫고 인정할 때 우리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설명해주고 있어요. 설명해주고 있어요. 얼마 전에요, 저희 아내가 운전면허를 땄어요. 면허 땄는데 어디 저희 시골에 가가지고 한 삼 일 만에 따고 왔어요. 어, 돈, 돈 들여갖고 막 했는데, 어, 앞으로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겠다 생각이 되어져서 큰맘 먹고 면허를 따게 했어요. 어, 되게 돈 아까웠는데 어쨌거나 땄어요. 요즘 아내가 면허를 따고 슬슬 운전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괜히 키 한번 들었다 놨다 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일전에 한번 교회 주차장에서 한번 해보라고 어, 키를 줬어요. 그래서 저는 옆에 앉고 진입해서 주차를 하게끔 시켜봤는데 가끔씩 급발진하고 급정거했지만 주차를 나름 잘했어요. 예, 갑자기 끽끽하고 그랬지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했어요. 그런데 사실 차주로서 아내에게 차키를 줌에 있어서도 그닥 부담스럽지 않은 것이 저의 현 마음의 상태예요. 예, 차키 주는 거 별로 두렵지 않아요. 이유는 간단해요. 왠지 아십니까? 새 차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중고차이기 때문에. 중고차. 중고차. 만약 제 차가 몇 천만 원짜리 벤츠 세단이었으면 죽어도 안 줘요. 거기다가 <laughs> 그것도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차라고 한다면 줄 수 없어요. 그건 내 차예요. 우리의 차가 아니에요. 내 차예요. 사랑하는 아내이지만 차주의 입장에서 절대 아내에게 쉽사리 키를 줄 수가 없어요. 줄 수 없어요. 주더라도 반드시 옆에 타서 미세한 움직임 하나에도 심각하게 반응을 하겠죠. 어, 돌았냐 뭐 이런 거 이런 거 않겠어요? 그러나 지금 차는 새 차도 아니고 중고차이고 몇 군데 제가 해먹은 데도 있어서 부담이 없어요. 그냥 가져가! <laughs> 마음대로 해. 어, 마음대로 핸들 돌려 막, 막 한단 말이에요. 일억짜리가 아니라 삼백만 원짜리니까 마음에 부담이 없는 거예요. 일억짜리가 아니라 삼백만 원짜리니까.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말할 때 얼마짜리 뭐 이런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얼마짜리라는 말은 큰 인식의 폭을 가지고 있어요. 십 원짜리와 일억, 일억짜리에게는 큰 차이가 있어요. 받아들인 사람의 인식의 차이가 느껴져요. 곧 지불된 값어치에 따라서 인식이 달라지고 대우도 달라지게 됨을 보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성경은 여러분이 얼마짜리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성경은 여러분이 십억, 천억, 백억 뭐 이런 가치를 가진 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여러분이 예수님짜리여야 하고 예수님짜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성경이 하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이들이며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들 예수를 보내서 하나님이 사신 피값을 주고 자기 독생자들을 죽이고 대신 사버린 여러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뭐예요? 값을 예수님으로 쳤잖아요. 그럼 얼마짜리예요? 예수님짜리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예수님짜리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이에요. 신, 어, 신약성경 제일 뒤에 있죠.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 우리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아멘. 여러분, 만 원을 주고 샀으면 만 원짜리예요. 그죠? 그리고 십만 원을 주고 샀으면 십만 원짜리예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주고 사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예수님 짜리인 거예요. 예수님 짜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사신 우리는 예수님 짜리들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짜리를 어느 정도의 가치로 생각하며 살고 계신지 물어보고 싶어요. 성경은 여러분이 예수님 짜리래요. 믿는 사람들 다 예수님 짜리래요. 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 짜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짜리인 여러분은 과연 어느 정도, 예수님의 가치를 어느 정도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계시냐라는 거예요. 예수님 짜리인 여러분인 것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가지고 살아계신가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이들 방에 가보면요, 저희 집, 저희 집이에요. 아이들 방에 가보면 장난감들이 많아요. 참 축복받아서 성도님들이 뭐 중간중간 사다 주시고 뭐 이래가지고 참 장난감들이 많아요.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아서 아이들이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놀고 있어요. 어, 그리고 거의, 어, 장난감들 가운데 제가 같이 놀아봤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그 포장지를 제가 뜯어봐줬기 때문에 그 장난감들의 값어치를 거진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요즘 장난감들 왜 그렇게 비싼지 잘 모르겠어요. 물론 싼 것도 있지만 참 비싼 장난감이 많아요. 여러분들 상상을 초월하는 장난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아이들 방에 들어가 보면 어, 굉장히 비싼 장난감을 가지고 오백 원짜리 탱탱볼 가지고 놀듯이 놀 때가 있어요. 애들이요. 예를 들면 한 십만 원짜리 주방 세트 장난감을 오백 원짜리 탱탱볼처럼 갖고 노는 거예요. 어떻게 놀겠어요? 막 집어 던져요. 막, 막 던지고 막 난리가 나요. 난리가 나요. 그래서 냄비 손잡이가 막 빠지기 시작하고요. 싱크대 수도가 뽑혔고요. 뭐 이상해요. 막 금이 가기 시작하고 막 난리가 나요. 그럴 때마다 막 가슴이 아파요. 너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왜 가슴이 아파요? 가치에 맞는 대우, 가치에 맞는 우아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집어던지는 거 오백 원짜리 집어던져야죠. 십만 원짜리 집어던지면 안 돼요. 우아함이 없어요. 가치에 대한 존중함이 없어요. 그러면서 깔깔대요. 좋다고 깔깔대요. 그러면서 나중에 돼서 깨졌다고 또 징징대요. 그렇게 살아가요, 애들이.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되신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어요. 우리의 죄값을 대신 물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짜리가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것을 인정하여 감사하며 존귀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한 삶을 과연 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과 같은 그런 값어치를, 감사한 값어치를, 존귀한 값어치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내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혹 예수님 짜리인 내 삶을 마음대로 놀리고 있지는 않는가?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세속적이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시험에 빠지고 정신 못 차리고 믿음은 사라지고 불신만이 가득한 삶, 우리들의 삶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예수님 짜리 인생인데 천 원짜리만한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진 않느냐라는 거예요. 내 인생이 예수님 짜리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감사와 감격은커녕 한탄과 비난만 가득한 그런 삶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내 인생이 예수님 짜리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정신없는 삶을 살아가며 스스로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지는 않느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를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본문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넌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내적이고 영적이며 영원한 것이 될 수 있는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언약이 바로 새 언약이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아까 나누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기억하시죠? 여기서도 부연 설명하잖아요. 새 언약을 누리어 예수님 자리가 된 우리들은 어떤 은혜를 누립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영생을 얻고 천국을 누리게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곧 예수님 자리인 우리들이 누리게 되는 은혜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처럼 좋은 것이 보장된 우리들 모두 예수님 자리인데 그 가치를 알고 인정하고 감격하고 살아가고 있느냐? 반드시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했던 말 계속하지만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약속하셨어요. 이미 저와 여러분은 뭐가 된 사람들이라고요? 예수님 짤이 된 사람이에요. 예수님 짤이 된 사람들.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는 예수님 짤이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피값은 값싼 것이 아니에요. 무슨 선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피값은 그런 게 아니에요. 값으로 매길 수 있는, 환산할 수 없는 기가 막힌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너무도 귀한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 짤이가 된 우리들은 예수님 짤이로서의 존귀함을 위해 노력하며 이 땅에서 살아야 돼요. 존귀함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감격하며 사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 짤이가 된 이들에게는 영생이라는 은혜를 이어서 허락해 주셨음을 믿으며 그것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기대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게 예수님 짤이들의 모습인 거예요. 모습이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어 다른 것 다 팔고서라도 사야만 하는 천국을 예수님 짤인 우리들에게 은혜로 주셨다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짜리입니까? 여러분 얼마짜리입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당신은 얼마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까? 당신은 얼마짜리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과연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백억이라고 이야기하면 흡족해 하시겠습니까? 난 백억 정도 됩니다. 땅도 좀 있고요. 뭐도 있고요. 나 저 뭐 어디 서울대 나왔고요. 나 직장 삼성 다니고요. 유학도 갔다 왔고요. 우리 집에 좀 돈도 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한 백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괜히 입가에 미소를 지으며 흡족해 하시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묻는다면 여러분 담대하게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나 예수님 짤입니다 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예수님 짤입니다. 예수님이 피로 사신 예수님 짤입니다. 그것도 천국을 누리고 은혜로, 은혜를 누릴 세상 그 어떤 가치와도 비교도 할 수 없는 나는 예수님 짤입니다. 담대하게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돼요.
바라기는 이번 한 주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갑니다. 예수님 자리로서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자리로서 천국을 누리길 소망하며 기대하며 함부로 굴리지 말고 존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막 살라고 예수님 돌아가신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막 살라고 저와 여러분 그냥 마음대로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세요. 그 마음이 아니에요. 바라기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